편향 없이 팩트로 직진하는 우파팟TV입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한 인사청탁 논란이 아니라 이재명 정부 인사 시스템 전체의 작동 방식과 그 내부 구조가 어떻게 사적 네트워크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 사건을 다룹니다. 텔레그램 메시지 한 장이 포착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정권 인사 구조의 심층부가 드러난 중대한 단서입니다. 국회 본회의장에서 포착된 문진석 의원의 메시지, 아우가 추천 좀 해줘는 단순한 인사 추천 요청이 아닙니다. 이 메시지가 민간단체 감회회장 자리를 두고 대통령실 비서관에게 전달되었다는 사실 자체가 공적 직위에 대한 접근 방식이 얼마나 왜곡되어 있는지 보여줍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김남국 비서관이 훈식이 형 현지 누나에게 추천하겠다고 답했다는 점입니다. 여기 등장하는 훈식이 형은 강훈식 비서실장, 그리고 핵심 논란의 중심에 선 현지 누나는 김현지 제1부속실장입니다. 이 두 사람은 대통령 최측근 중에서도 핵심에 해당하는 인물들입니다. 부속실장이 인사와 무관한 자리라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메시지에서 드러난 것처럼 김현지 실장은 실제로 인사라인의 한 축처럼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 점이 여권 내부에서도 오래전부터 논란이 되어 왔습니다. 만사현통 만시시원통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여권 핵심에서조차 김현지를 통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안 된다는 말이 반복돼 왔습니다. 정권의 구조적 문제를 상징하는 표현이 바로 이것입니다. 대통령 일정과 의전을 담당하는 부속실장이 어떻게 정부 인사의 흐름에 자연스럽게 등장하게 되었는지, 그 자체가 이 정권의 권력 구조가 얼마나 비정상적으로 움직이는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김현지 실장은 총무비서관 시절부터 예산, 조직 인사 등 핵심 권한의 허브였습니다. 이후 부속실장으로 자리를 옮긴 뒤에도 영향력 논란이 사라지지 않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김남국의 메시지가 스모킹건이 된 것도 이런 맥락 때문입니다. 김남국 비서관이 이틀 만에 사퇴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본질을 가리기 위한 꼬리 자르기라는 비판이 빗발칩니다. 왜냐하면 핵심 질문들은 여전히 답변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간단체 회장의 인사를 왜 대통령실이 언급하는가? 인사권이 없는 부속실장이 왜 추천의 대상이 되는가? 대통령 최측근 인사가 어떻게 민간단체 인사 논의에 개입되었는가? 여권 내부에서조차 김현지 실장의 실세 논란이 지속되어 온 이유는 무엇인가? 이 모든 질문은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향합니다. 정권의 인사 시스템이 사적 네트워크 기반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의혹, 그리고 이 의혹을 구조적으로 설명하는 또 하나의 결정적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특별감찰관의 부재입니다. 특별감찰관은 대통령 배우자, 대통령 친인척, 대통령실 수석비서관 이상의 비위를 감시하는 자리입니다. 이 제도가 존재하는 이유는 힘이 집중된 권력을 누군가 감시할 수 있도록 하는 안전장치입니다. 그러나 이 중요한 자리가 문재인 정부 5년, 윤석열 정부 5년, 그리고 지금 이재명 정부까지 무려 9년 연속 공석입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은 정권 초 특별감찰관을 임명하겠다고 말했지만 지금까지 민주당은 단 한 번도 후보 추천 절차조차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야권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특별감찰관이 임명되면 현지 누나 라인 같은 사적 인사 카르텔이 드러나기 때문이다. 실제로 이번 사건은 여러 요소가 얽혀 있으며 중앙대 라인, 정권 실세 라인, 민간단체 인사 개입 의혹이 한꺼번에 폭발한 사건입니다. 중앙대 출신 인사가 중앙대 출신 비서관에게, 그리고 다시 중앙대 출신 대통령에게 전달될 가능성이 논의되는 구조 자체가 이미 학연 카르텔의 전형적인 구성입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국민은 묻습니다. 공직 인사 기준은 어디로 갔는가? 능력보다 학연 지연이 앞서는 구조가 정권 내부에서 재편되고 있는 것인가? 이런 구조 속에서 국민은 묻습니다. 공직 인사 기준은 어디로 갔는가? 능력보다 학연 지연이 앞서는 구조가 정권 내부에서 재편되고 있는 것인가? 카마는 민간단체입니다. 회장 선출은 회원사 이사회가 맡는 자리입니다. 대통령실이 개입할 이유도 권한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텔레그램 메시지 속에서는 마치 고위관료 인사를 조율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논의가 이루어져다 가보놈이라는 바보노측의 없이지서토는 이재명 정부는 부속실장은 인사에 관여하지 않는다고 반복하지만 여권 내부에서조차 그 말이 사실이냐는 의심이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정권 핵심에서도 불신이 터져나오는 상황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재명 정부가 앞으로 대규모 인사를 앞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공공기관장, 공기업 임원, 주요 단체장 등 수십 수백 개의 자리가 정권 입맛에 따라 움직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런 가운데 현지 누나 사건이 터지면서 여권 내부에서는 앞으로 인사 추천하기 더 어렵게 됐다는 푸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즉 이번 사건은 우연한 해프닝이 아니라 정권의 인사 시스템 전반에 걸쳐있는 구조적 문제를 드러낸 신호탄입니다. 야권과 시민단체는 요구합니다. 지금 당장 특별감찰관을 임명하라. 만약 이 자리가 계속 비어있는 상태에서 정권 내부의 사적 인사 네트워크가 그대로 유지된다면 대한민국의 공직 시스템은 공공성을 잃고 사유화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정권의 문제가 아니라 민주주의의 근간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우파팟TV는 끝까지 감시하겠습니다. 권력을 사유화하는 자는 누구인가, 책임을 회피하는 자는 누구인가, 국민 위에 군림하려 하는 자는 누구인가 모두 낱낱이 밝히고 기록하겠습니다. 진실은 결코 죽지 않는다. 우파팟TV입니다.